지은오가 휴대폰 화면에서 10억이라는 숫자를 다시 보는 순간 머릿속에서 딱 하나의 생각만 떠올랐는데요. 이건 협박이 아니라 관리라는 생각이었습니다. 누군가가 지은오 인생을 통장처럼 들여다보고 있었다는 느낌이었거든요. 숨이 막혔고 심장이 괜히 빨라졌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지은오는 깨달았습니다. 이 일은 이미 너무 오래전부터 시작됐다는 걸요. 아래 내용은 OneShot드라마가 예상하는 줄거리 내용입니다. 매회 본편과 어떻게 다를지 구독하시고 즐겨주세요. 병원 침대 끝에 앉아있는 지은오는 손가락을 계속 꼼지락거렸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무너질 것 같아서 뭐라도 붙잡고 있어야 했거든요. 괜찮은 척 웃어보려 했는데 얼굴이 말을 안 들어줬습니다. 숨이 턱턱 막혔고 가슴 안쪽이 계속 조여왔습니다. 늘 해맑고 긍정적인 성격으로 버텨온 지은호였는데요. 이번엔 괜찮아요라는 말이 목에서 걸려버렸습니다. 정순희 식당이 표적이 된 것 같았고 지강호는 이유 없이 날이 서 있었고 한우진은 연락도 없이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이 모든 게 한꺼번에 겹치니까 지은오 혼자서 감당할 수 있는 선을 이미 넘어선 느낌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이 상황이 아직 시작 같다는 생각이었는데요. 이지혁은 지은오 옆에 앉아 있었지만 지은오가 아주 멀리 있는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예전처럼 웃으며 선배라고 부르던 얼굴이 아니었거든요. 비혼주의라는 말로 관계를 밀어냈고 지은오 고백도 거절했었습니다. 그때는 그게 책임이라고 생각했는데요. 지금 보니까 아니었습니다. 그건 그냥 도망이었더라고요. 이지혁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야, 오늘은 괜찮다 이런 말 하지 마.
지은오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말해.
지은오는 시선을 피했다가 다시 이지혁을 봤습니다. 눈이 살짝 젖어 있었습니다. 선배, 나도 내가 왜 이렇게 무서운지 모르겠어요. 잠깐 숨을 고르고 다시 말했는데요. 누가 나한테 너는 흔적이야 라고 말하니까요. 진짜 내가 없어져야 하는 사람 같았어요. 이지혁은 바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 말 거짓말이야. 너는 지은호야. 누가 내 인생을 마음대로 정리해.
지은호는 웃으려다 말았습니다. 웃으면 울 것 같았거든요. 근데요, 선배. 나도 내 인생 지키려고 한 건데요. 왜 엄마랑 가게랑 강호까지 다 걸려버렸죠? 내가 뭔가 잘못 산 것 같아요. 이지혁은 알고 있었습니다. 지은호가 항상 자기 탓부터 하는 사람이라는 걸요. 카페 매니저로 일할 때도 인테리어 디자이너로 일할 때도 상대가 흔들리면 먼저 책임지는 사람이 지은호였습니다. 그래서 이지혁은 위로부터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현실부터 꺼냈습니다.
지은호, 돈 얘기부터 하자.
10억 들어온 날짜, 계좌, 연락한 번호 하나씩 정리해.
지은호 얼굴이 굳었습니다. 싫다는 표정이 아니라 이제 숨을 곳이 없다는 얼굴이었는데요. 한참을 망설이다가 지은호는 결국 입을 열었습니다. 선배, 나 한우진이랑 쌍둥이에요. 이지혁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놀라서가 아니라 이제야 퍼즐이 맞아떨어지는 흔들림이었습니다. 지은호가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습니다. 엄마는 몰라요. 정순이 엄마는 내가 외동딸인 줄 알아요. 근데 어느 날 그 여자가 왔어요. 우진이를 포기하면 돈을 주겠다고 했고요. 나 우리 집 살려보려고 그 돈 받았어요. 지은호는 마지막 말을 거의 삼키듯이 했습니다.
변명처럼 들릴까봐, 이지혁이 실망할까봐 그게 제일 무서웠거든요. 이지혁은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지은오 손등을 천천히 덮었습니다.
그때 너 혼자였지.
지은오가 고개를 들었다가 이내 다시 숙였습니다. 혼자였어요. 근데 웃기죠. 포기 못해서 이렇게 됐어요. 돈 받았는데도 포기 못했어요. 이지혁이 낮게 말했습니다.
포기 못한 게 맞아.
그래서 아직 끝난 게 아니야. 그리고 이번엔 너 혼자 두지 않을 거야.
지은오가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선배가 그런 말하면요. 나 또 기대하게 돼요. 이지혁은 시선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기대해도 돼. 내가 지금부터는 도망 안 갈 거니까.
그날 이후 상황은 더 노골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정순희 식당에는 위생 민원이 연달아 들어왔고 점검 일정이 이상할 정도로 자주 잡혔습니다. 정순희는 손님들 앞에서는 괜찮은 척했지만 문 닫고 나면 손이 계속 떨렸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부터 정순희는 지은호에게 많이 의지해왔거든요. 이제는 지은호까지 무너질까봐 밤마다 잠을 설쳤습니다. 지강호는 그 불안을 그대로 지은호에게 던졌습니다.
누나 또 뭔가 숨기지. 누나는 항상 멋있게 해결하는 척하잖아. 근데 왜 우리 집만 계속 걸려?
말은 날카로웠지만 지강호 눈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진짜로 무서웠던 거죠. 지은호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화를 내면 모든 게 터질 것 같았고 참으면 자기가 먼저 부서질 것 같았는데요. 지은호는 결국 눌러서 말했습니다. 강호야. 지금 내가 할 말은 그게 아니야. 무서우면 무섭다고 해. 나한테 화풀이하지 말고. 지강호가 소리쳤습니다.
나도 무섭지. 근데 누나는 항상 나를 내려다보잖아.
정순이가 울컥했지만 지은호가 먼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동생을 미워하고 싶지 않았고 그래도 가족이라 지키고 싶었으니까요. 하지만 지은호 마음속에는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나도 지금 무너질 것 같은데 왜 항상 내가 버텨야 하지? 그때 이지혁이 식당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손님처럼 앉지 않았습니다. 지은호 옆에 섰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들을 수 있게 말했습니다.
야, 지강호. 누나가 너 무시해서 이러는 거 아니야. 누나는 지금 가족 안 무너지게 버티는 거야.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해야지.
지강호가 비웃듯 말했습니다.
뭘 같이 해요. 난 돈도 없고 능력도 없는데.
이지혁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능력 없다고 손 놓는 게 제일 위험해. 최소한 사고는 치지 마. 지금은 그게 제일 큰 도움이야.
지강호는 결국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고개만 숙였는데요. 그 모습을 보며 지은호는 이상하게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누군가가 처음으로 자기만 다그치지 않고 이 가족 전체를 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정순이는 이지혁을 바라보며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지혁 씨, 우리 은호 옆에 있어준다는 말 가볍게 하는 거 아니죠? 이지혁은 바로 대답했습니다.
가볍게 못해요. 예전에 내가 한 선택 때문에 지은호가 한번 무너졌잖아요. 이번엔 그 책임 피하고 싶지 않아요.
정순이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떴습니다. 은호는 말보다 옆에 있어주는 게 필요해요.
이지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아요. 그래서 왔어요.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이 관계는 고백으로 확 변하지 않습니다. 대신 현실 속에서 조금씩 단단해집니다. 이지혁은 말보다 행동으로 남고 지은오는 그 행동을 보며 마음을 엽니다. 그게 두 사람의 방식이었거든요. 그리고 바로 그때 지은오 휴대폰에 메시지가 하나 더 도착합니다. 내일 오전. 우진이 관련 서류랑 도장 가져와. 안 그러면 식당에 문제 생겨. 지은오 손끝이 차가워집니다. 하지만 이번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이지혁이 메시지를 함께 받고 박성재가 뒤에서 움직이고 있었고 이지환은 박영나 쪽에서 이상한 낌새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지은오는 처음으로 생각합니다. 이제 혼자 숨기는 방식은 끝났다고. 이제는 같이 버텨야 한다고. 그리고 그날 밤 한우진 번호로 메시지가 하나 더 옵니다.
은호야. 나 살아있어. 근데 엄마가 내가 생각하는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
지은오는 화면을 보며 굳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순간 또 다른 번호에서 메시지가 들어옵니다. 발신자는 고성희였습니다. 지은오 씨, 우리 이제 얘기해야 할 시간이야. 김장수 씨가 알고 있는 것부터. 여기서 이야기는 멈춥니다. 하지만 질문은 더 많아집니다. 누가 진짜 엄마인지, 누가 아이를 지웠는지, 그리고 이지혁은 끝까지 지은오 곁에 설 수 있을지. 단 하나만은 분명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지혁과 지은오의 관계는 분명히 앞으로 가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선택이 앞으로 더 큰 폭풍을 불러올 거라는 점입니다.